내가 좋아하는 니트 유정.
네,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었어요. 너무 재밌고 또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시는 작품이니까 열심히 한번 촬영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중에서 제가 칠 수 있는 그 씬들은 제가 쳤었고, 진짜 인호가 피아니스트만큼 되게 피아노를 잘 치는 인물이니까 그 부분은 대역분이 또 해주시고, 대역분이 해주시는 거를 똑같이 찍어서 그 뒷모습을 보고 그 액션들을 똑같이 따라해서.
네, 그 치인트를 좋아하시고 봐주셨던 분들은 아마 아시겠지만 인하가 굉장히 기억에 남는 캐릭터잖아요. 캐릭터를 통해서 또 재미있게 표현하면 정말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캐릭터를 그렇게 매력 있는 캐릭터를 맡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. 어디 가서 된장녀도 해보고 어디 가서 등골 브레이커도 돼보고 욕쟁이도 돼보고 하겠어요. <laughs> 연기니까 너무 재미있게 촬영하고 있고요. 찍으면 찍을수록 매력 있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. 제가 잘 소화하고 싶습니다. 네. 얼굴도 하얗고 또 눈도 남들보다 되게 밝은 갈색이어가지고 그런 비슷한 점들을 가지고 있어서 남매 같다고 해주시고 인호한테는 좀 많이 미안하지만 틱틱 거리는 것도 편하고 애드립도 그래서 더 자연스럽게 나오고 또 촬영이 거듭될수록 다음 촬영 때 만나면 전 촬영보다 훨씬 더 편해지고 가까워지는 걸 느껴요.
이제 제가 평소에 웹툰을 많이 보는 편이라서 쭉 읽고 있어요, 지금도. 작가님, 은택이라는 캐릭터가 뭔가 되게 저랑 잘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을 제 스스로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몰입해서 보게 되는 그런 웹툰인 것 같아요. 네, 정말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.
굉장히 재미있게 보던 작품이라서 저도 이번에 이런 기회로 만나게 돼서 정말 반가워요. 일단은 제가 굉장히 즐겨보던 웹툰 치즈 인 더 트랩에서 제가 보라 역할을 맡게 돼서 이런 식으로 인연이 닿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. 저도 보라를 드라마 안에서 굉장히 잘 해내겠습니다. 반가워요.
2016년
1월 4일
1월 4일
1월 4일 월요일 밤
11시 첫 방송되는
첫 방송되는 tvN DRAMA 치즈인더트랩.
치즈인더트랩.
치즈 인 더 트랩.
치즈 인 더 트랩.
많이 사랑해주세요.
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
즐거움의 시작. Contents Trend Leader, tvN.